이마트에 들어왔습니다. 아, 이마트 <laughs> 이케아에 들어왔.
자, 정신까지 나갔고요. 자, 여기 이제 검색을 했습니다.
아, 불러봐, 불러봐.
이제 자, 이마트 마포 공덕점.
이마트 개수가 서울에 30개가 넘는답니다.
아니, 수십 개는 아니더라도 10개 넘는다 이거지.
아, yes.
20개, 20개, 20개로 쳐보자.
아,
자, 마포 공덕점, 성수점, 역삼점, 은평점, 구로점, 청계천점, 가양점, 용산점, 가양동 저기 김포공항 쪽, 월계점, 여의도점, 목동점, 자양점, 하월곡점, 영등포점, 이수점, 양재점, 왕십리점, 명일점, 가든파이브점, 창동점, 천호점, 미아점, 수색점.
가양은 어디야?
자, 신재진 씨 지금 표정이 점점 굳어가고 있습니다.
잠 몇 개지? 지금 몇 개지?
지금 못해도 15개야.
그럼 이게 17?
수색점, 신도림점, 상봉점, 수서점, 묵동점, 신월점, 묵동, 신월점, 이문점, 장안점, 이마트 인터넷 쇼핑몰.
묵동? 응. 아, 장난하나 이 새끼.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이마트 인터넷 쇼핑몰.
<laughs>
<laughs> 이거 사기꾼, 사기꾼 여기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얼마? 여기까지 세봐.
한 20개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
그거 봐, 그러니까 수십 개지.
아, 3, 40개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처음에 20개라고 쇼 봤잖아.
야, 그럼 처음이야. 맨 마지막에 쇼 뽑아놓고 20개를.
마지막에 쇼 아무 말 없었잖아 지금.
에이, 아니지. 3, 40개 아니라 했잖아 내가.
이렇게 지금 말을 또 바꿉니다 지금.
보세요. 서울에 20개가 있다고 쳐봐요. 부산에 그러면 어떻게 수십 개가 있습니까?
또 이제 또 말을 바꿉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야.
갑자기 또 서울에서 부산으로 넘어가자 지금.
말도. 그리고 네가 말하는, 내가 딱 들어보니까 이수점 내가 가봤거든? 근데 우리 학교에 가까워서? 거긴 이마트가 아니야.
자,
거기는 우리가 아는 이마트, 그러니까 그런 내가 다른,
거기까지 지금 정의를 안 내렸죠. 중요한 거는.
아이,
그렇다고 거기가 이마트가 아니라는 건 아니죠.
아닌데 이마트 에브리데이 이런 거야. 그냥 야채만 파는 요런 거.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게 이마트가 아닌 건 아니잖아.
아니 여기요. 그렇죠. 이마트는 이마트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 근데 그 다 넘어가지고 그렇게 자잘하게 그렇게 하지 맙시다.
<laughs> 또 이런 식으로 저만 이상한 사람 만들고 자기는 지금 어떻게든 궁지를 빠져나가려는 MCJJ.
<laughs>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MCJJ.
자, 이 동영상.